안녕하세요, 심바티비입니다. 오늘 여자친구는, 여자친구를 만들고 있는 어, 박대령 씨를 <laughs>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자, 지금 현재 여자친구를 만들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만들면 밤에 찾아온대요. 참 이쁘죠? 음, 야, 얼굴 보세요. 눈 크고 입 크고. 첫 번째, <laughs> 첫 번째 여자친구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대령이 형님 첫 번째 여자친구. 어, 얼굴 조그마하죠? 깜짝 놀랐죠? 한 제가 볼 때 한 삼 등신 정도 <laughs> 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이번에 두 번째 여자친구는 아무래도 좀 팔 등신으로 어, 좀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인데 여전히 거의 삼 등신이거든요. 지금 <laughs> 형님 팔 등신으로 만들어주세요. 제 여자친구 소개합니다. 리사. 오늘 만드는 리사. 복근 있고 갑바 죽이고 어, 리사입니다. 리사. 여자친구. 또 같이 누워가지고 또 손잡자고, 또 여자친구가 손잡자고 또 그러네. 또 잡아줘야지. 정신병 걸린 거 아닙니다. <laughs> 리사, 리사, 어 그래. 손도 똑 딱 맞아 나랑. 어, 어 그래 그래 그래. 리사 좀만 누워있어. 어, 그 이따가 집에 가자. 그래. 너희 집 어디니? 서울 산다고? 이름을 리사인데 서울 산다네요. 어, 서울 어디? 한남동. 아, 좋은 데 사네. 한남동. 한남동에 지하철 몇 호선? 아, 지하철역 없다고 거기에? 어, 한남동에 지하철이 없나? 좀 사네 리사. 어. 리사 옆으로 이사 가야겠네. 어. 아무튼 리가의 해변입니다. 어, 그리고 저기 제 여자친구 보이십니까? 만들고 싶은 여자친구인데 꿈속의 여자친구. 어. 제 이름 모르겠어. 어, 물어봐야지. 근데 물어볼 수도 없고 영어도 안 되고. 아무튼 석양이 지네요. 리가에서 심바였습니다. 바이.